코로나로 참 어려운 가운데서 호텔 숙박 대상인 플렉스에서 열립니다. 한번 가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하네요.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한 것 같고, 호텔 페어 왔는데 DOWHAT이라는 비즈니스 모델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실래요?
네, 저희는 스마트 호텔 토탈 플랫폼이라 그래가지고 기존의 호텔들이 OTA를 통해서 예약을 받으시고 이게 CMS랑 PMS 연동돼서 예약 관리랑 고객 관리까지는 되세요.
어떤 거죠? 네. 네. 그렇죠.
근데 호텔에 체크인하고 나서 체크아웃 할 때까지는 어떤 시스템도 없습니다.
맞아요.
다 전화, 현장가 찾아가서 부탁하고 이렇게 처리가 되다 보니까 업무 로스율, 그 다음에 고객들에 대한 서비스 만족도가 굉장히 낮아지게 됩니다.
맞아요. 거기서 이제 많이 무너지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뭐 물어보면 모르고 잘 설명 못 해주고.
실제 저희가 이 서비스를 개발한 게 2016년 10월부터 12월부터 개발했는데, 왜 개발했냐면 태국을 놀러 갔어요, 직원들이랑.
네. 네. 네.
호텔, 5성급 호텔을 갔는데도 그 태국 특유의 억양이 있습니다. 영어.
네, 네, 네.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저희 친구 직원 중에 뉴저지에서 12년 살다 온 친구도 있는데, 그럴 거면 우리는 IT 회사니까 야, 이걸 왜 이렇게 하지?
네.
번역해버리자, 자동으로. 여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네.
기본적인 기능은 이런, 잠시만요. 이런 스마트 오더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현재 저희가 좀 7개국을 지원하고 있는데, 한국을 한번 바로 한국으로 바뀌고, 왜냐면 제가 수건이 샴푸가 필요하면 전화해서 여기 300원에 수건 갖다 줘서 이래야 되고, 그럼 호텔에서는 업무가 어떻게 처리되냐면 프론트가 전화를 받고 order taker라고 오더를 분배해주는 부서가 따로 있습니다.
네. 네. 한국어로 나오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통해서 다시 뭐 houseman, 시설팀에 연락이 되는데, 저희는 바로 여기서 주문하기를 누르시면은 실시간으로 지금 수량이 하루 또 추가 주문 수량이 있어가지고 마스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주문하기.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네, 바로 오션동 4층 103호에서 마스크 주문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서비스 센터에서 이제 그거를 확인해서,
네. 네, 그럼 담당 직원에게 바로 알림이 가고요.
담당 직원에게.
네, 바로 알림이 가고, 그럼 저는 이거를 업무를 받습니다. 알림이 온 거를. 그러면 또 바로 한서진한 직원이 업무를 받았구나.
네, 네. 받았구나.
호텔에서 이게 그동안 추적이 안 돼요. 트래킹이.
그렇죠, 그렇죠.
실시간으로 업무 처리되는 걸 볼 수 있고, 이제 뭐 완료 처리해서 특정 메시지 입력한다던가, 고객이 컴플레인을 걸었다던가, 바로 F&B 한서진이 업무 처리를 했다.
네, 네. 좋네.
이런 것들이 다 통계로 남게 되게, 이게 기본 베이스 기능입니다.
네. 네.
호텔에는 객실의 다양한 체크인 상태, 체크아웃 상태, 그 다음에 호텔 객실에 문제가 생겼을 때 housekeeper 분들께서 청소를 하러 들어가셔서 내가 오늘 담당 청소가 104호야. 그러면 현재 체크아웃 됐구나도 확인할 수 있으시고, 이 룸 컨디션 체크에서 에러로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바로 시설팀에 알림이 가고 이런 내용들을 다 볼 수가 있으세요.
네. 이거는 이제 고객이 다 직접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직원이 쓰는 직원용 앱 버전입니다.
직원이. 직원용이고.
네. 기존의 호텔 직원들이 이런 룸 매니저를 못 보니까 청소하시는 분들이 뭘 하냐면은 린넨실 가가지고 그 불빛을 보고 들어가세요. 아, 키가 꽂혀있다 꺼져있다. 그럴 필요 없이 실시간으로 모바일로 다 처리가 가능하시고요. 이제 직원 간의 모바일 채팅, 예, 직원과 대화 기능 지원하고 있고, 기존 이제 직원들 근무표도 엑셀로 뽑고 따로 수기로 입력하고 하시는데요.
세팅. 대화 기능도 있고. 네, 네.
저희 관리자에서 등록하는 이런 근무표 관리를 통해 가지고 네.
다 가능합니다.
네, 일괄적으로 엑셀로 다운로드도 가능하시고 또 모바일로도 볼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현재 지금 기능은, 네, 근무자가 없어서 그렇고 현재 이제 월 부서 근무표도 볼 수가 있으시고요.
네. 네네네. 그럼 근태 관리까지 다.
네, 이제 출퇴근 버튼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업무 관리를 통해서 부서 간의 업무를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이것도 매일 reporting 뽑아서 보고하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매일 저녁 6시에 고객의 요청들은 저희가 모아서 담당 부서에다 업무를 올려드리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필요 없네.
지금 또 방금 또 뭐가 들어와가지고, 네, 하고 있고, 그다음에 직원 간에 투표를 한다던가, 네, 업무 긴급 처리나 이런 to-do list를 관리 통해서 실시간으로 업무를 누가 하고 있는지도 공유할 수가 있으시고요.
네. 네.
그다음 기존 분실물 처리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찾으면 그냥 프런트 갖다 줘 끝이에요. 나 이거 302호에서 발견했어, 끝인데, 저희는 이제 청소하시다가 아니면 직원들 로비나 이런 데서 보시다가 분실물 찾으시면은 어디서 찾았는지 건물 연동된 거 가지고 세팅을 하시고 사진 찍어서 등록을 하시면은 분실물 가서 볼 수가 있고, 또 저희 고객용 앱에서 해당 호텔 고객 투숙하셨던 분께서 분실물 찾기 들어가시면은 만약에 이제 제가 센처에서 묵었던 기록이 있어요.
그렇죠. 네. 하고, 사진 찍어서 하고, 아, 네. 네.
그럼 여기 등록되어 있는 이제 분실물들을 볼 수가 있으세요. 이거 내 거 같은데? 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가능한 이유는 호텔 PMS랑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현재 사나 다우랑 연동돼 있고 이제 오페랑 연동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연동을 하고 있고, 저희가 앱이나 웹을 또 제공해도 있어요. 이런 태블릿 외에도 태블릿을 쓰기 어려운 호텔 같은 경우는 앱 버전을 쓸 수가 있으시고, 역시 동일하게 다양한 스마트호텔 주문하신다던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원하는 대로 편집이 가능하시고, 관리자에서 네, 또는 룸 서비스도 네, 예전에 종이 메뉴판 있는 거 여기서 보고 주문할 수 있으십니다.
네. 네, 네. 다 가능하고. 그러니까.
네.
이거 뭐 시장성이 좀 있겠는데?
저희가 실현 시작은 엄청 오래전에 했어요.
예, 예, 예.
2010년 12월부터 개발을 시작해서 2017년도에 1차 런칭해서 신라스테이랑도 미팅하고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영업되기 시작한 건 작년 초부터 연락이 돼서 현재 총 7개 호텔을 사용하고 있고, 네, 그 다음에 산후조리원 한 군데 프랜차이즈 산후조리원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작년 초서부터. 7개 호텔.
거기서 산모들이 지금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산후조리원이랑 같이 중국에 진출해서 중국에 있는 이제 2개 도시에 약 100객실 정도 현재 들어가고 있고요.
하고 있고.
네.
이거 국내 쪽에 이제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여행이 이제 활성화되고 해외여행 같은 게 많아지면 이게 많이 필요하겠네요.
네. 네.
예, 예.
네네. 지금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결국 스마트로 갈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게 호텔리어한테 최적화되어 있고 고객한테 최적화되어 있냐.
기업들이. 그렇죠. 음,
기존의 호텔들이 고객들과 이게 체크인 기간 동안 접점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체크인, 체크아웃 해버리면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고객 정보도 없고, 왜냐면 OTA에서 넘어오는 정보가 다 안심번호나 이메일이 다 바뀌어서 오기 때문에 쓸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하려는 거는 저희 DOWHAT 플랫폼을 이용해서 DOWHAT 앱만 갖고 있으면은 DOWHAT이 설치되는 호텔 어디를 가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호텔 입장에서는 그 고객들한테 메시지를 보내는 쿠폰, 저희는 이제 할인 쿠폰 같은 것도 원하는 대로 편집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갈 수 있고. 아, 그래.
그래서 뭐 할인 쿠폰 같은 경우들도 뭐 수영장 할인 쿠폰을 준다던가 조식 쿠폰을 준다던가 이런 서비스를 통해서 다시 고객들을 재방문하게 유도하는 이런 기능들로 되어 있고, 예.
할 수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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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향후에는 이런 걸 통해서 기존 로컬 호텔들이 어려운 게 신라호텔이나 롯데호텔, 5성급 호텔 또는 하얏트 같은 이제 글로벌 호텔 체인들은 자체 멤버십이나 리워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개별 호텔은 솔직히 힘들어요.
힘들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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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일 호텔에 뭐 10번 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살면서. 그래서 이런 호텔들을 모아서 통합 멤버십을 현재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통합 멤버십. 아, 그 야놀자 같은 데랑도 접촉해 보셨어요?
아, 저희는 뭐 아직까지 접점하고 있지는 않고요.
아,
일단 자체적으로 저희가 연결 좀 호텔 영업들을 하면서 지금도 저희가 매번 미팅을 하면서 신규 기능들을 계속 개발을 하고 있는 단계고요.
그래서, 어, 하고, 예.
예. 이런 걸 통해서 좀 저희가 원하는 수준까지 좀 끌어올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좋네요.
최근에는 IoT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obile keyless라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이제 체크인하게 되면은 키가 이렇게 키로 발급되고 호텔 방문해서 키가 열리게 됩니다.
예, 예, 음, 아, 모바일로도, 어, 그러네.
거기다가 네, 모바일 체크아웃, 셀프 체크아웃도 가능해가지고 프론트를 들리지 않고도 체크아웃이 가능합니다.
어, 어. 그 많은 그 호텔 경영에 있어서 그 어떤 인력 효율성을 좀 극대화할 수 있겠는데?
네, 맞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인력 축소이 가능도 하고 업무 효율성이 증가하고, 예.
어, 어, 그러니까, 그러네. 아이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 호텔 업계의 불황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이제 이런 전시회인데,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업체들이 참가를 했네요. 사람도 별로 없고. 아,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돼야지. 아, 이거는 그 전에 한번 소개했던 레스토랑. 액자죠, 액자.